손흥민 선수는 1200억 원의 가치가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였으나 실패에 이어 유로파리그 및 컨퍼런스 리그 진출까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토트넘은 재정적인 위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전문가들은 재정관리를 위해 높은 급여를 받는 선수들 중 일부를 떠나 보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리케인 선수와 함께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게 가져다주는 경제적 이득을 무시할 수 없다는 전문가들의 판단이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 지역에서 슈퍼스타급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그의 유니폼 판매량만으로도 선수단의 주급 대부분을 충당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손흥민 선수가 떠나게 된다면 토트넘은 파산 위기에 직면할 가능성이 있다는 경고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뉴캐슬의 빈살만은 토트넘에게 거절하기 힘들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뉴캐슬의 제안과 손흥 선수의 토트넘 잔류 여부에 대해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머무르도록 붙잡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손흥민을 붙잡아 두기 위해 들어가는 돈보다 손흥민이 구단에 머무르며 발생하는 수익이 더욱 더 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손흥민과 같은 월드 클래스 선수가 팀에 가져다주는 브랜드 가치는 돈 이상의 측정할 수 없는 가치가 들어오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레비 회장이 필사적으로 그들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음에도 현재까지도 케인과 손흥민은 재계약 서류에 사인을 거부하고 이적 의사를 굽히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손흥민의 브랜드 가치에 대해 살펴보면 실로 엄청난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6개의 B클럽 중에서 규모도 작고 해외 팬수도 상대적으로 적은 구단인데요. 해외의 많은 선수들 중 손흥민 선수는 유니폼 판매 순위에서 상위에 이름이 랭크되는 것만 봐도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엄청난지에 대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영국의 여러 B클럽들은 수입을 극대화하기 위해 아시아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아시아에서 가지고 있는 위상과 인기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빛을 발하는 것이죠. 특히나 아시아 국가 중에서도 인구가 14억 병이나 되는 중국에서 손흥민의 유니폼이 특히나 많이 판매되고 있으며, 이는 토트넘 구단 수익에 직접적으로 큰 영향을 끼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일 손흥민이 팀을 떠나게 된다면 중국과 아시아에서의 이 같은 매출은 확실히 감소할 것이며, 토트넘 내에서는 아시아 시장을 공략하기에 손흥민보다 더 큰 상업적 가치를 지닌 선수는 없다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토트넘은 재정적으로 큰 위기에 직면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러한 이유들을 종합했을 때 레비가 손흥민을 괜히 황금알을 낳는 거의 지급하는 게 아니면 괜히 손흥민에게 팀 내 최고 연봉을 제시하며 그를 팀에 머무르게 하려는 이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진출 실패하고 나겔스만 감독 영입도 실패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과 많은 팬들은 토트넘 측이 손흥민과 케인을 팀에서 놓아줄 것으로 예상했지만 렐비 회장에게 양심이란 조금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레비는 최근 공개적인 자리에서 케인에게 홈구장 앞에 동상을 세워주겠다고 이야기하며 케인을 잔류시키려 반간임을 쓰고 있습니다. 손흥민도 마찬가지로 침범 최고 연봉을 제시하여 이 두 명의 핵심 공격수를 팀에 머무르도록 붙잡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까지 토트넘은 케인과 손흥민에게 갑질을 하며 뻔뻔한 스탠스를 가졌기에 팬들은 소름이 돋을 정도라며 어이없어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해리 케인은 지난 몇 년간 계속해서 이적을 시도하였으며 실제로 이때 유럽의 주요 클럽들도 케인에게 진지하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대표적으로 맨시티를 예로 들 수 있는데요. 당시 레비 회장은 30세가 얼마 남지 않은 케인에게 번번이 2억 파운드라는 사실상 이적이 불가능한 몸값을 제시하며 유럽의 주요 클럽들과의 퍼미션을 완강한 태도로 거절했습니다. 이때 케인은 실제로 자신의 강한 이적 의지를 표현하고자 훈련을 무단으로 불참하기까지 했지만 레비 회장은 이 같은 케인의 행동에도 눈꽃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결과적으로 케인의 맨시티 이적은 실패로 돌아갔는데요. 현재 케인의 현실은 토트넘에서의 이적을 결심을 했으나 시기를 놓쳐 결국 그를 찾는 또 그가 찾는 마땅한 팀이 없어 이적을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에 돈이라면 사족을 못쓰는 레비 회장은 곧장 이 같은 기회에 파고들어 동상건설과 함께 재계약을 들이밀며 케인을 잔류시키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당장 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니엘 레비는 콘테의 경질 위약금으로 수백억을 지급하고 나서 연이은 파라티치 단장의 불미스러운 해임. 여기에 더하여 새로운 감독을 또다시 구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확실한 것은 토트넘은 급전이 필요하다는 소식이 각지 리클럽에 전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빅클럽들은 몸값이 비싼 해리 케인보다는 수비까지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매경기 팀을 위해 헌신하며 영입에 대한 입맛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뉴캐슬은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0대2로 패배한 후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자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스날은 리그에서 2연승에 성공했고 뉴캐슬은 3연승을 실패했습니다. 경기 후 에디하우 감독은 우리 뉴캐슬은 공격진은 창의적이고 뛰어난 능력을 가진 선수들이 있지만 정말 오랜 시간 프리미어리그에서 입증된 선수는 없다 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직도 뉴캐슬이 우승을 도전하고 챔피언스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는 더 많은 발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뉴캐슬은 이미 월드 클래스에 해당하는 선수를 스트라이커 자리에 영입하기 위한 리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리스트 중에 매우 유력한 후보는 손흥민입니다. 한화 약 1200억 원을 준비하여 이적을 위한 계획을 세웠으며 이번 인터뷰는 뉴캐슬과 토트넘의 팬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진정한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팀으로 이적하기를 바라는 축구 팬들이 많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며 구독과 좋아요로 앞으로 다가올 좋은 소식도 함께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댓글은 채널 발전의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